안녕하세요, 발품중고차 이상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우리나라의 최고의 차량이었죠. 에쿠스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 에쿠스 차량 스펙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 등록이고요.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뛴 브이에스 오백 프레스티지 등급의 사 인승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원래 에쿠스 차량이 고질병이 굉장히 심한데요. 그 고질병이 바로 에어쇼바. 에어쇼바 부분에서 이슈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으시고 일반 쇼바로 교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차량 또한 일반 쇼바가 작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매입하던 과정 중에서 전방 카메라가 고장이 났다는 것을 발견하고 신품으로 교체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장점, 이 차량은 바로 수출용인데요. 우선 수출용 같은 경우는 내수용에서의 최고 사양인 팔 기통 사 점 육 리터 타우 엔진이 들어가고요. 미션 같은 경우는 치프트로닉 제트에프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시세 또한 내수용 같은 경우는 팔백에서 구백 정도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데 수출용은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사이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준비한 이 수출용 에쿠스 차량은 발품중고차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히 팔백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굉장히 매력적인 에쿠스 차량 저와 함께 살펴보실까요? 현재 타이어 상태 거의 신품 느낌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휠 상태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 내리시게 되면은 렉시콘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후방 센서, 그리고 오토 홀드, 그리고 전자 파킹까지 장착되어 있고, 핸들을 조절할 수 있는 전동식 기어 노브, 그리고 핸들 열선. 왼쪽에는 이제 볼륨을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앞차간 거리, 차선 이탈까지 버튼들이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전방 감지 센서. 조수석 같은 경우도 열선, 통풍 잘 되고요. 쇼바 같은 경우는 일반 쇼바로 교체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쇼바 기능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 대비 가죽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가운데 보시게 되면은 이제 모니터가 있고요. 사 인승 브이아이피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콘솔이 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armrest를 보게 되면은 일 단을 열게 되면은 수납함이 들어 있고요. 이 단을 한 번 더 열게 되면은 냉장고, 그리고 수납함이 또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일 층과 이 층의 수납함이 추가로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뒷좌석도 열선과 통풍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너무 깔끔해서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에쿠스 차량을 살펴봤는데요. 외관 상태며 실내 상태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 가격도 팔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너무나 저렴해서 저희 발품중고차 구독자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방문하시게 되면은 시운전, 도막 측정, 스캔, 하부 점검까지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믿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방문하지 못하시더라도 비대면 거래로 저희가 검수까지 다 해서 보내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